안녕하세요. 오늘은 잉글랜드 작가 허버트 조지 웰스의 소설 투명인간을 리뷰해보겠습니다. 이 책은 1장부터 28장까지 그리고 에필로그로 마무리되는 순간의 이야기가 쪼개져 서술되는 책입니다. 초반엔 흐름이 좀 이해되지 않더라도 후반부의 그리핀의 독백에서 충분히 이해할 수 있으니까 꼭 책을 끝까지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1장에서는 투명인간이 아이픽 마을에 등장한 시점부터 이야기가 전개가 되는데 많은 등장인물과 여러 동네 이름이 나오기 때문에 시간 순서대로 줄거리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책의 후반부에 과학자 캠프를 만난 뒤 대화하는 부분에서 처음부터 그 시점까지 일어났던 사건들이 정리가 되어서 그 대화를 중심으로 줄거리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책의 주인공인 투명인간 그리핀은 투명인간이 되겠다는 목표를 가지고 6년이 넘도록 공부하고 연구하면서 결국 최초의 투명인간이 된 미친 과학자입니다. 일도 안 하고 공부만 하고 연구한 그리핀은 돈이 없어서 그레이트 포틀랜드 집에서 아버지에게 훔친 돈으로 연구를 이어가다가 처음으로 투명한 깔개를 만드는 데 성공합니다. 그리고 곧바로 아무런 죄책감 없이 길고양이를 잡아와서 고양이에게 약물을 넣어 잔인하게 실험합니다. 이 이야기를 들은 다른 과학자 캠프는 바로 거부감을 드러내는데 그리핀은 아무런 껄끄럼 없이 동물과 사람이 전부 자신의 그 원대한 실험의 희생자가 되어야 한다고 주장을 해요. 나는 너무나 똑똑하고 나는 너무나 대단한 연구를 하고 있으니까 모든 사람이든 동물이든 관계없이 나의 연구를 우선으로 두고 방해가 되는 순간 그냥 처치해버리면 된다 라는 정말 유아독존적인 사고를 가지고 있습니다. 고양이까지 투명하게 만드는 데 성공한 그리핀은 실험을 더 이어가고 싶었겠지만 그 실험을 하는 과정에서 머물렀던 하숙집에 굉장히 의심스러운 도구들과 기구들과 그리고 유리병들을 막 던지고 욕을 하고 그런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하숙집 주인이 그리핀을 전부터 껄끄럽게 생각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리핀이 불법적인 연구를 하고 있는 게 아닌가 의심하고 그리핀의 방에 몰래 들어오려고 합니다. 그리핀은 그 의심을 피해 도망치기 위해서 그 투명인간이 되는 약물을 바로 자신한테 주사해서 투명인간이 된 뒤에 자신의 연구 과정을 숨기기 위해 하숙집에 불을 내고 다른 곳으로 이동합니다. 사람들 몰래 마차를 타고 이동한 그리핀은 백화점으로 숨어듭니다. 백화점에서 음식을 훔쳐먹고 옷을 훔쳐 입지만 다음날 바로 발각됩니다. 그래서 열심히 훔친 옷을 다시 벗으면서 도망친 그리핀은 하숙집이 있던 그레이트 포틀랜드가로 돌아옵니다. 그때 거리를 걸으면서 어디로 도망칠까 궁리를 하다가 거리에 꾸며진 크리스마스 장식을 보고 도망 계획을 떠올립니다. 연극 소품을 이용해서 사람처럼 꾸미는 아이디어였는데요. 곧바로 연극용 무대 의상을 파는 가게로 가서 몰래 옷을 훔치고 가짜 코 소품을 이용해서 사람들 사이에 숨어서 이동하는 계획이었어요. 그래서 가게 앞에 있다가 가게 사장이 문을 열었을 때 가게로 들어가려고 했는데 이 가게 사장이 감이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투명인간의 존재는 눈치채지 못했지만 인기척을 느낀 거죠. 그래서 바로 문을 열지 않고 계속 의심하면서 창문과 문을 확인합니다. 그런 꼼꼼함이 또 그리핀은 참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리핀은 빨리 옷과 소품을 훔쳐서 자기의 연구를 이어나가야 되는데 지금 이 가게 사장이 그리핀의 입장에서는 너무 꼼꼼하게 확인해서 이 원대하고 중요한 연구를 방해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방해꾼을 해치우기 위해 가게 사장의 머리를 때려서 기절시킨 뒤에 옷과 소품으로 투명한 피부를 숨긴 뒤 아이픽 마을로 이동합니다. 이 아이픽 마을에서 또 숙박집에 머물면서 연구를 이어가는데 투명인간 관련 기사가 난 첫 번째 마을이었어요. 이 마을에서도 전과 똑같이 숙박집 주인에게 의심을 받고 결국 투명인간이라는 것을 들키고 맙니다. 그래서 마을의 경찰과 여러 마을 사람들에게 쫓기는데 그 과정에서 또 사람들을 해치죠. 그리고 도망자 신세가 됩니다. 그러다가 한량한 백수인 마블이라는 사람을 만나게 되어 자신이 투명인간이라는 것을 어필하면서 마블을 협박합니다. 너는 내 말을 들어야 되고 너는 이 연구를 완성시키는데 도움을 줘야 한다. 그러면서 협박하면서 가스라이팅을 해요. 그래서 옷과 음식을 훔쳐오게 하고 나중에는 그리핀이 돈을 훔치고 그 돈을 운반하는 운반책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전부터 나왔다시피 그리핀의 성격은 말도 못하게 예민하고 포악하기 때문에 마블은 결국 그리핀의 연구일지를 들고 도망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게 그 연구일지에는 투명인간을 다시 되돌리는 연구 결과가 적혀 있었어요. 투명인간이 된 후에도 계속 연구했던 게 투명인간이 된 사람을 다시 되돌리는 그런 연구였거든요. 그래서 그 연구가 계산상으로는 완성이 됐는데 그 계산이 담긴 연구의 일지가 마블 손에서 도망가 버린 거예요. 그래서 그리핀은 마블을 쫓아서 포트스토 마을로 옵니다. 이 포트스토 마을에서는 원래 과학자 캠프가 머무르고 있었는데요. 그리핀은 과학자 캠프를 알아보고 드디어 나의 존재를 알아보고 내가 얼마나 대단하고 엄청난 연구에 성공했는지 알 수 있는 사람을 만났다는 거에 안도와 흥분을 했나 봐요. 투명인간이 되기까지의 그 기나긴 여정을 캠프에게 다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순전히 자신의 관점에서 아주 악의적인 해석을 덧붙이면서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캠프는 그리핀의 처참한 인간성에 경악하지만 투명인간에 대한 소문과 소란들이 신문으로 다 소문이 났기 때문에 투명인간인 그를 자극하지 않기 위해 이야기를 들어주면서 경찰을 불러요. 그래서 경찰이 도착할 때까지 시간을 끌어줍니다. 하지만 그리핀은 투명인간이 되기 전부터 성격이 나빴고 투명인간이 된 이후에는 계속 도망가고 계속 쫓겼기 때문에 이미 예민할 대로 예민해졌기 때문에 경찰이 집에 들어서자마자 바로 그 기척을 알아챕니다. 그래서 체포가 되기 전에 사람들을 다 때리고 온 집안을 부신 뒤에 도망칩니다. 그리고 캠프는 당연히 투명 인간이 자기가 경찰을 불렀으니까 자기에게 해코지를 할 걸 알고 또 도망을 쳐요, 마을로. 그리고 투명인간이 지금 여기 있다고 마을 사람들에게 알립니다. 그 전에 이미 캠프가 마을에 투명인간이 나타났고 투명인간을 발견하려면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고 투명인간에게 해를 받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간단하게 설명을 했기 때문에 마을 사람들은 이미 어느 정도 대비가 된 상태였어요. 그래서 캠프가 투명인간이 여기 있다고 알리자 투명인간을 잡으려고 악에 바친 마을 사람들이 몰려듭니다. 그리고 그리핀은 이미 부상을 입은 상태였고 또다시 공격을 당하면서 그 부상이 심해져요. 그래서 멈칫했을 때 그리핀을 포박할 수 있었고 그때 또 마을 사람들이 계속 공격을 합니다. 그래서 결국 그리핀은 숨이 멎게 돼요. 그때 그리핀은 불투명한 원래 인간의 모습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이렇게 이야기는 끝이 나고 뒤에 짧은 에필로그로 책이 끝납니다. 이 책을 읽으면서 투명인간인 그리핀의 유아독존, 무한 이기주의적 태도가 굉장히 불쾌하면서 익숙한 느낌이 들었어요. 왜 그럴까 생각을 해보니까 그리핀 같은 성격을 가진 사람들을 요즘 뉴스에서도 쉽게 접했더라고요. 그리핀은 책에서도 나오는데 학생 때부터 남들보다 뛰어난 머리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학생 때부터 남들을 무시했고 항상 혼자 연구하면서 자신의 연구를 남들이 뺏을까봐 꽁꽁 숨겨놓고 연구했어요. 그 결과 가뜩이나 공부만 할 줄 알고 사회성은 전혀 없는 외골수가 투명인간이 된 거죠. 이미 사회성이 박살난 인간이 다른 사람과 전혀 소통이 되지 않은 투명인간이 되어버리니까 그 끝은 결국 사회적 고립이 될 수밖에 없죠. 투명인간 실험을 하고 있다는 정보를 알고 있는 사람도 결국 마지막에 만난 캠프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어디를 가도 어떤 장소에 가도 그 사회 일원으로 받아들여지지가 않는 거죠. 이런 말이 있잖아요. 인간은 사회적 동물이다. 책을 읽으면서 가장 돋보이는 점이 사회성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소설을 계속 읽는데 인간 사회에 도태된 인간은 살아남지 못한다는 걸 느낄 수 있었어요. 그리핀은 자신을 제외한 모든 인간은 자신보다 하찮고 오로지 자신만 우월하고 내 연구만 생각하는 그런 사람이에요. 그런 그리핀의 결말은 그렇게 무시한 사람들을 모두 적으로 만들어서 공격당해 죽음을 맞이합니다. 소설을 읽으면 그리핀의 죽음이 너무나 당연한 결말이라는 걸 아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이 책을 읽으면서 생각난 건 주인공이 미친 과학자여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인공지능 관련 이슈도 떠올랐습니다. AI는 이제 어디서나 이용할 수 있는 서비스가 되었죠. 심지어 AI 교과서로도 많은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저는 평소에도 챗 GPT를 자주 사용하는데 인공지능이 모든 것을 해결해주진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인공지능은 결국 인간이 있어야 그 가치가 인정이 된다고 생각을 해요. 회사에서 AI를 이용해도 바로 옆에서 같이 근무하는 사람은 인간이고, 학교에서 AI 관련 수업을 진행해도 그 수업을 진행하고 같이 듣고 배운 것을 같이 사용하는 것 또한 인간입니다. 그래서 아무리 인공지능이 발달해도 인간이 있어야 사용할 수 있고 인간이 사용해야 인공지능의 그 가치가 인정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집 안에서 인공지능하고만 대화하거나 모든 것을 인공지능에게 맡기는 사람은 결국 투명인간의 그리핀처럼 인간 사회에서는 도태될 가능성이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책에서처럼 과학기술의 발전이 인간 사회의 커뮤니티나 삶의 행복 향상에는 도움이 안 될 수도 있고요. 아주 극단적인 예시인 그리핀처럼 윤리의식을 저버린 개발자, 과학자, 다른 직무의 사람들 또한 윤리의식을 저버린 사람은 현대사회에서 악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사회인으로서 직업의식을 갖고 윤리의식을 지키는 것은 중요하다는 교훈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초반에는 사람 이름이나 마을 이름 때문에 조금 헷갈린 부분이 있었는데 내용 자체가 어려운 내용은 아니기 때문에 그래도 금방 읽을 수 있었고요. 초반에 조금 헷갈린다 싶을 때는 후반부에 캠프를 만나서 대화하는 장면이 이 책의 모든 줄거리를 알려주기 때문에 그 부분을 먼저 읽고 다시 처음부터 읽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 책이 1890년대에 출간되었는데 그 시절에 나온 주인공을 보면서 2025년을 살고 있는 제가 현대 사회를 보면서 많은 공통점을 느끼고 공감이 되었다는 사실이 그렇게 유쾌하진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조금 더 서로를 믿고 행복하고 배려하고 그런 삶을 살기를 바랍니다. 어쨌든 단순히 책의 제목이 투명인간이라서 재밌을 것 같아서 읽게 됐는데 꽤 재밌게 읽었던 책이었습니다. 오늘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